안녕하세요. 심심한 데이브입니다. 한국 노래 영어 엄청 많이 나오죠. 근데 만약에 그 영어 나오는 부분들도 한국말로 하면 너무 외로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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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로워. 지금 손을 들어 손을 들어 뜨뜨뜨뜨 나나나나나 전기 나나나나나나 전기 나나나나나 전기 충격. 뭐? 나는 너무너무 좋아. 빠빠빠빠빠빠빠 나는 너무너무 너 말고 원하는 사람은 없어. 남자 있어 멋진 남자 있어 착한 넌 나의 운명이야. 왜냐고 말했죠. 너만 원하고 했잖아. 아니 안녕 안녕 에에에에에에에 21 나쁜 여자 더 나빠진다. 10분이면 돼 내 것이. Go go. 매일 밤에 너랑 있어. 그냥 사랑해 그냥 사랑해. 누구든지 누구누구든지 너와 나 검정과 하얀 너와 나 검정과 하얀 욕먹어 욕먹어. 네가 사랑하는 나쁜 놈이라서 미안해. 왜 그렇게 심각해? 크라파스 가져. 크라파스 가져. 크라파스. 뭔가 아닌 것 같아. <laughs>